끓이기만 하면 완벽한 한 끼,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맛있는 전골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요리할 시간 없으시거나 요리에 자신 없는 분들 다 여기 모여주세요. 외식이나 배달음식뿐만 아니라 집에서 쉽게 일식 전골을 즐길 수 있는 꿀템이 있거든요. 고래사어묵의 꼬치어묵전골 ampersand 유부주머니 덕분인데요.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. 냉동 상태로 오래 신선하게 보관 가능해서 먹고 싶을 때마다 딱 꺼내서 끓이기만 하면 끝. 2인분에서 3인분? 넉넉해서 가족이나 친구랑 나눠 먹기도 좋아요. 동봉된 갓소 소스까지 넣으면 풍미가 한층 업그레이드 됩니다. 캠핑이나 여행 갈 때도 챙겨가면 완전 편리해요. 써본 사람들 말로는 고급스러운 식사를 간단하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 만족한다네요. 특히 캠핑 갈 때 딱이라고. 그러니까 고래사어묵이랑 함께 집에서 간편한 전골 파티 시작해볼까요?